3살, 4살 때 개미를 막 이렇게 발로 밟거든?
음, 음,
그럼 엄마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개미 죽이지 마! 생명인데 개미가 얼마나 아프겠어?
음,
어머, 안 되겠다. 경찰 아저씨 불러야 되겠다. 이 개미 오늘 엄마 못 만나겠네. 남편, 나는 지난 18년 유치원 교사 생활을 하면서 교실 안에만 있던 담임이 아니었거든. <laughs> 늘 아이들을 데리고 숲으로 산으로 다니는 교사였어.
음, 음,
그리고 지금은 대학에서 숲생태놀이라고 하는 교과목을 강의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해.
음,
그래서 나는 엄마들이 숲에서 어떻게 노는지 가르쳐주세요 라는 댓글들이 많았거든.
음,
왜 지금까지 늦어졌냐면 너무 해주고 싶은 말이 많은 거야. 그래서 덜어내는 거, 내려놓는 것에 시간이 꽤나 많이 걸렸어.
음,
숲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교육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아이의 삶에 있어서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진지 다 설명드리고 싶은 거야.
음, 음,
욕심이었지. 그 욕심을 좀 내려놓기로 했어. 정말 짧고 간략하게 알려드릴 거야. 사실 나 같은 전문가가 보기에는 아이들이 숲에서 노는 놀이 하나하나에서 어떤 배움이 발현되고 있는지가 다 보이거든.
음.
그런데 지금 우리 구독자들한테 유아교육을 전공하지 않으신 어머니들께 이런 전문가적 시각을 만들어라고 이야기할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야기만 해드리면 될 것 같아. 아이들은 배우고 있다. 그러니 그저 믿어주시라. 숲에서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배움이 발현되고 있는지가 해석되지 않고 보이지 않더라도 사실 보이지 않을 뿐이지 그대의 아이들은 숲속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배워나가고 있다는 것을 믿어주는 눈빛만 장착하셔도 그것만으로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기로 했어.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 많으니까 이 영상을 준비하는 게 계속 늦어지는 거야.
음, 나는 무슨 말인지 알겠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들을 배워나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체력도 키워내고 인내심도 키워내고 좌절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키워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능력도 키워낼 것이고 탐구하고 탐색하는 능력도 만들어질 거야.
음, 음,
내가 대학원 다닐 때 임재택 교수님이라고 숲 생태의 유아교육이라고 하는 새로운 교수 학습 방법의 창시자셔.
음.
교수님께서 늘 무슨 이야기를 하셨냐면 요즘 아이들이 닭장 속에 닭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거든. 요즘 아이들은 네모난 학교 건물에 네모난 교실에 네모난 책상에 앉아서 네모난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한대.
아이유의 네모의 꿈이 생각나나.
그런데 닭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요즘 닭들 어떻게 키워? 이만한 케이지에 닭을 넣은 후에 무엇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니?
알?
알을 낳기 위해서만 생존하게 한다는 거야. 알이라고 하는 결과만을 요구하는 그런 삶 속을 살아가고 있다고.
음,
자, 그렇게 해서 그 아이들이 알을 낳잖아, 남편.
음,
요즘 30개 한 판 얼마니? 한 8,900원 주면 사 먹을 수 있다고.
그렇지.
그런데 남편 생각해봐. 자연 속에서 나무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서로 자기들끼리 짝짓기를 하고 지나가는 벌레를 잡아먹고 그렇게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키운 닭들이 초록마을 가잖아.
음.
막 얼만지 아니?
한 4, 5만 원?
4, 5만 원 한다는 거야.
음,
자연 속에서 자란 닭들은 그들이 내는 가치가 케이지 속에서 갇혀서 내는 닭들과 다르더라는 거야.
음.
결과가 다르잖아.
맞지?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이들은 숲에서 놀아야 돼.
네모가 아니구나.
자연 속에서 놀아야 돼.
어,
네모 속에 갇히는 순간 이 틀 속에서만 사고할 수 있거든. 자연으로 가잖아.
음,
아이들의 사고의 폭은 넓어질 수밖에 없어. 요즘 아이들이 걷지 않거든.
음.
어디를 가든지 마트를 갈 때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한다고. 그나마 걷는 것도 어떤 길만 걷는지 아니?
어떤 길?
평평한 아스팔트 위만 걷더라는 거야.
뭐, 보도블록일 수도 있고.
그래서 난 유치원 현장에서 너무 신기했었던 게 5살들이 처음으로 입학을 해서 산에 올라가는 날이 오잖아.
음,
정말 그 누구도 이 아이를 밀지 않았어. 자기 눈앞에 돌뿌리가 있었던 것도 아니야. 그 어떤 장애물도 없었어.
음, 음.
그런데 걷다가 갑자기 넘어지거든.
진짜?
왠지 아니?
왜?
평평한 아스팔트 길만 걷던 아이들은 흙길, 돌길, 약간의 내리막, 약간의 오르막의 길에서도 스스로 신체를 조절하지 못하는 거야.
어,
약간의 내리막에서도 아이가 허벅지 앞근육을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더라고. 왠지 아니?
음,
사용한 적이 없으니까 퇴화되는 거야.
음,
자, 숲에서 아이들에게 무엇인가를 많이 가르치겠다, 알려주겠다, 배움을 발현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숲에서 피톤치드가 나오는 곳에서 오르막 내리막 흙길 돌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너무나 잘 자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음.
우리 지안이가 지금까지 병결로 결석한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렇지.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음,
내가 우리 지안이가 왜 이렇게 잔병치레를 하지 않을까를 생각해봤거든.
음,
그 이유는 숲이었어.
음,
우리는 주말에 아이를 데리고 키즈카페를 가는 부모가 아니었거든.
음,
난 요즘 키즈카페 한번 데리고 가잖아. 엄마 아빠 입장료에 아이 입장료 2시간 정도 놀고 음료수 사 먹고 몇 개 체험하잖아.
음.
5만 원 거뜬하게 쓴다.
맞지.
그런데 난 사실 그 돈이 조금 아까워.
나도.
왜냐하면 숲에 데리고 가잖아. 숲에서 키즈 카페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어.
음,
키즈 카페 같은 곳에 가면 놀잇감이 한정되어 있거든. 그럼 거기 안에서 분란이 일어나기도 하고 다툼이 일어나기도 해. 자, 그런데 숲에 가잖아. 자연물의 모든 것들이 다 놀잇감이 되더라는 거야. 놀잇감이 넘쳐나잖아.
음,
그럼 아이들이 뭘 배우는지 아니? 풍요로움을 배워. 풍요로움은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아니?
음,
관대함을 만들어내.
음.
여유로움을 만들어낸다고.
그렇네.
인자함을 만들어낸다고.
아, 욕심을 부리고 없구나.
욕심을 내려놓게 만든다고.
아,
그런데 엄마들이 키즈카페를 왜 가냐면 너무 더울 때, 너무 추울 때는 밖에서 놀 수 없으니까 키즈카페를 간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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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한파주의보가 내리면 대체 얼마나 춥길래 하면서 아이를 데리고 숲에 가는 엄마였어.
어,
<laughs> 그리고 남편 기억나? 우리 지안이 유치원 다닐 때 숲 전용 패딩이 있었어.
아,
그 패딩은 빨지 않아. 왜냐하면 오늘 빨아도 어차피 다음 주에 숲에 가면 아이가 또 뒹굴면서 놀 거기 때문에 패딩을 세탁하지 않았어. 그래서 물수건으로 닦고 다음 주에 산에 갈 때 또 입었잖아.
아, 음,
아이들이 패딩을 입고 산에 가잖아.
음, 뭐야?
특징이 뭔지 아니? 뒹굴어. <laughs> 알지? 남자들 놀이. 그리고 여름에도 좋은 옷 입혀서 나갈 필요 없어. 엄마들이 좋은 옷을 입혀서 나가면 옷이 더러워질까 봐 제지를 많이 하게 되거든.
맞지.
숲에 갈 때는 다른 사람들의 이목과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 우리만 있으니까.
음, 음,
거지처럼 입고 가면 돼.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는 이제 앞으로 10년 단위로 다시 우리의 삶 속에 침투할 거라는 거야.
맞지.
예전에 코로나 사태 때도 우리 그런 거 경험하지 않았어? 똑같은 공간 속에 있었는데 누군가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전염되고 누군가는 괜찮았어. 그 차이는 무엇이었을까?
음, 면역력?
면역력이더라는 거야.
아,
근데 면역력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냐면 더울 때 더워보고 추울 때 추위를 느껴야지 면역력이 만들어진대. 근데 최재천 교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요즘 아이들이 진정한 더위를 느껴보지 못한대.
음, 맞지.
에어컨이 나오는 집에서 있다가 에어컨이 나오는 교실로 들어가더라는 거야.
맞지.
겨울에도 마찬가지야. 따뜻한 집에 있다가 히터가 나오는 차를 타고 따뜻한 교실로 가는 생활을 아이들이 반복을 하더라.
음,
그런데 나는 지안이 데리고 진짜 더운 날에도 산에 가고 진짜 추운 날에도 산에 가거든.
음, 맞아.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아이들은 늘 놀이를 부족해 하거든.
음,
근데 진짜 더운 날 산에 가잖아. 지안이가 자기가 먼저 엄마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이거 진짜 추울 때 놀거든.
음,
패딩 안 속에서 땀이 나.
맞아, 맞아.
땀이 난 채로 집에 와서 샤워를 했을 때 그 쾌감 누려본 자만이 아는 거지.
아, 진짜 쾌감 느껴지지.
진짜 쾌감이지. 추울 때는 극한의 추위를 경험하고 더울 때는 극한의 더위를 경험하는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아이의 면역력이 만들어지더라는 거야.
음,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시대는 면역력이 아이의 건강을 좌우하는 가장 큰 핵심이 될 거라는 거야.
그럴 것 같아.
산에 가시라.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숲에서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생각이야. 우리 집 주변에 있는 공터를 확보하셨으면 좋겠어.
음,
걸어서 10분에서 15분 거리 정도쯤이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하거든.
음,
아이들이 바로 집 앞에서 노는 것도 좋지만 놀기 위해서 그 정도의 대가를 치를 수 있는 공간이면 더 좋아. 그래서 적당하게 오르막을 경험하고 내려올 때는 적당한 내리막을 경험할 수 있는 흙과 돌로 되어 있는 산 속에 있는 빈 공터를 확보하시라.
음, 음, 음,
요즘은 숲 체험장이라고 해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공터들도 많거든.
음,
주말에는 활용하셔도 된다. 우리도 그런 공터를 참 많이 활용했잖아.
음.
그리고 매번 다른 숲으로 가시는 거 안 돼. 이건 숲 교육의 절대적인 법칙 중에 하나야.
아, 진짜?
익숙한 공간으로 가야 돼. 아이들을 매번 새로운 데로 데리고 다니면 이거는 뇌과학에서도 밝혀졌는데 아이들이 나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만 나의 모든 에너지를 쓰더라는 거야.
어,
자, 그런데 아이들이 매일 가는 익숙한 공간에서는 안전에 대한 확보는 이미 이루어져 있지. 익숙하니까. 그때부터 어떤 사고를 사용하냐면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창의성인 부분이 발현이 되더라는 거야.
와, 내 생각하고, 음,
정반대지. 우리는 늘 새로운 곳에 데리고 가야지 아이들이 창의성이 발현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반대야.
어, 어,
익숙한 공간 속에서 아이들이 창의성이 발현이 되더라는 거야. 이건 내 생각이 아니라 밝혀진 이론적인 사실이야.
아, 아,
아이들을 데리고 익숙한 공터에서 뭐 하고 놀아요?
그래.
매일 가는 공터에서 뭐 하고 놀아요?
맞아.
매일 같은 공간 속에서 새로운 놀이를 발견할 수 있는 그게 창의성이야. 익숙한 공간 속에서 매일 만나는 숲인데 아이들이 매일 다른 놀이를 만들어내는 그 과정 속에서 새로운 사고 능력이 만들어진다고. 일명 창의성.
음,
아이들이 몇 분 이상이 지나야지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지 아니?
몇 분?
최소 30분 이상.
어,
30분 이상 아이들을 이곳에서 빈둥거리게 만들어야 돼. 산에 도착하자마자 엄마 나 이 놀이 발견했어. 엄마 나 이렇게 놀아볼 거야 하지 않는다고. 그네에서는 어떻니? 그네만 타면 되잖아.
음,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서는 뭐하고 놀 거냐고.
그러니까.
그곳에서 놀이를 발견해야 된다고.
아, 근데 보통은 놀아주려고 하거나 애가 놀아달라고 하잖아.
왜 놀아달라고 할까? 노는 방법 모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와 뭔가 창의적으로 놀아줘야 된다고 하는 그 책임감 없애도 된다.
아,
엄마도 노는 방법 모르듯이 아이도 노는 방법 모를 것이다.
어,
우리는 함께 노는 방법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것이 배움이다.
아,
가서 30분 동안 아이가 여기서 뭐하고 놀아 하면서 마음껏 심심하도록 내버려 두어라.
음,
그리고 나서 30분이 지나면 아이가 새로운 놀이를 발견하기 시작할 것이다.
음,
아이들마다 최소 30분. 조금 더 긴 아이들은 1시간이 넘어야지 놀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야.
음,
그 시간을 어떻게 해라? 부모는 묵묵하게 믿고 기다려 주어라.
음,
야, 여기서 놀 곳도 없는데 내려가자. 이것 봐봐. 놀 줄 몰라. 어떻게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니? 오늘은 첫날 갔는데 아무 놀이도 하지 못하고 심심함만 느끼고 돌아와도 돼. 그 다음번에 갈 때는 아이가 새로운 놀이를 조금 조금씩 발견해 나갈 거야.
음.
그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아이들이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창의성이라는 거야.
기다려줘야 되네.
기다려줘야지. 엄마가 해줘야 되는 건 내 아이가 이 심심함 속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 시간 속에서도 배움은 발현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그저 묵묵하게 믿어주는 힘을 발휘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재미없다고 다음번에 안 간다 하면 어떡해?
그래도 데려가야지.
자, 그럼 데리고 가서 어떻게 놀아줘야 하냐? 부모님보다 더 잘 노는 아이들이 있거든. 그건 아이를 엄청 잘 키우셨다는 증거야.
<laughs>
그냥 아이의 놀이의 힘을 믿고 부모님은 지원해주는 역할.
음,
아이의 놀이를 지켜보고, 아, 저 상황에서 저런 놀이 도구가 있으면 아이가 다음번에 왔을 땐 더 재밌게 놀 수 있겠네. 그걸 메모해두었다가 다음 놀이 상황에 왔을 때 그걸 지원해주는 역할만 해주시면 된다고.
음,
그런데 사실 그동안 우리 아이가 너무 상업화된 장난감만 가지고 놀아서 새로운 놀이를 만들 수 없어서 심심함을 느끼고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엄마가 모범을 보여주셔야 될 때다.
음,
내가 이전에 놀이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영상 속에서 놀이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놓은 적이 있어.
음,
아이들은 무조건 자발성이 확보되었을 때, 자율적인 선택권이 주어졌을 때 그걸 놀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엄마가 아이에게 이렇게 놀아봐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이가 그 놀이를 뭐라고 느낀다? 엄마가 시킨 업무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엄마가 우선 재밌게 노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줘.
음, 음,
그럼 아이가 엄마의 모습을 모방하거든.
음,
모든 창의성의 시작은 모방에서부터 시작돼.
음,
그런데 엄마도 사실 잘 놀 줄 모르겠다.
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니?
어떻게?
주변에 언니 오빠들을 데리고 함께 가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야.
아,
우리 아파트 1층에 사는 남자 형제가 있어.
음,
그 엄마가 독박 육아를 하고 계시거든.
음, 음,
그래서 엄마가 쉼이 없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 주말마다 지안이를 데리고 갈 때 그 형제를 내가 데리고 다녔어.
음, 음, 음,
내가 3명을 데리고 다녔어. 이거 서로에게 너무 좋은 거야. 그 독박 육아하는 엄마에게는 하루 동안의 자유를 선물하는 거고, 우리 지안이는 형 동생과 함께 놀 수 있는 인적 자원을 제공받는 거지.
음, 음,
그래서 3명을 데리고 가잖아. 내가 나중에 사진으로도 하나 보여줄 건데 진짜 잘 놀았어.
음,
그리고 난 우리 조카를 거의 내가 주말마다 키우듯이 했잖아.
음,
그래서 지안이와 나와 2명만 갈 때도 있었지만, 뭐 지안이와 사촌 누나 2명 데리고 가거나 아니면 동네 아이를 데리고 가거나.
음,
난 사실 다른 엄마들이랑 무리지어서 가는 건 개인적으로 반대. 왜냐하면 그렇게 가면 아이들의 놀이가 사실 눈에 보이지 않아. 제지하는 것만 보여.
음,
진짜 숲에서의 놀이를 응원하고 싶다면 엄마가 아이 한두 명을 데리고 혼자 가시는 걸 난 좀 추천드려.
음. 그럼 엄마 혼자만 가게 되는 것보다는 부모가 같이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엄마 아빠 같이 가는 게 제일 좋지.
아, 계속 엄마만 간다고 하니까,
내 구독자들이 여성들이 많아서. 아빠들 같이 가주면 너무 좋지.
음,
남편 어린 시절에 개미 잡아먹어본 적 있어?
개미도 먹고, 메뚜기도 먹고,
내가 얼마 전에 남편에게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잖아. 남편, 요즘 아이들 개미 먹어본 적 없대.
음,
내가 너무 놀라서 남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음,
내가 우리 유아교육과 예비교사들에게 얘들아 너희들 개미 다 먹어봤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네 유치원 교사 되겠다고 공부하는 아이들이 개미를 안 먹어봤다고? 우리가 잘 놀아봐야지 아이들 놀이를 응원할 수 있거든.
음,
개미 못 먹어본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 그래서 내가 개미를 못 먹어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옆에서 지안이가 밥 먹다가 엄마 그런데 나도 먹어본 적 없는데. <laughs> 지안아, 엄마 너 3년 동안 숲 유치원 보냈는데 너 숲에서 놀면서 진짜 개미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다는 거야. 엄마 우리 아들한테 진짜 너무 실망스러운데. 이랬더니 지안이가 엄마 내일 학교 가면 꼭 잡아 먹어보고 올게. <laughs> 엄마들이 숲에 가면 아이들이 개미를 죽이는 것 같대.
아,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거든. 내 아이가 개미를 죽이는 모습을 보면 엄마들 어디까지 상상하는지 아니?
어디?
이 아이가 미래의 살인자가 되지 않을까? <laughs> 너무 그런 시선으로 아이를 바라볼 필요 없어.
음,
아이들이 개미를 만지는 과정에서 눈과 손의 협응 능력이 아직까지 원활하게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이려는 의도가 없지만 만지는 과정에서 죽일 수도 있어.
음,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거 3살, 4살 때 개미를 막 이렇게 발로 밟거든?
음, 음,
그럼 엄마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개미 죽이지 마! 생명인데 개미가 얼마나 아프겠어?
음,
어머, 안 되겠다. 경찰 아저씨 불러야 되겠다. 이 개미 오늘 엄마 못 만나겠네. 이 엄마 개미는 아기 개미를 얼마나 기다릴까 하면서 아이에게 너무나 큰 죄책감과 상처를 주는 거야.
음, 음,
자, 아이가 그 다음번부터 개미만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들까? 개미 때문에 엄마한테 야단 들었던 생각.
음, 음, 그래.
이게 들겠지. 그럼 아이들이 오히려 엄마가 지켜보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 개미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 너 때문에 내가 혼났잖아 하면서 발로 밟게 된다는 거야.
음,
아이들이 개미를 꼭 죽이기 위해서 밟는 게 아니거든. 우리 지안이도 4살 때 지나가는 모든 개미를 발로 밟는 거야.
음,
그랬을 때 내가 서지안 개미를 왜 죽여? 너 생명 존중의 가치 모르니? 이러면서 아이를 야단치지 않았어.
음,
지안에게 물었거든. 지안아, 개미가 싫어? 이렇게 물었더니 지안이가 엄마, 난 개미가 너무 무서워.
음,
본인이 개미를 발로 밟았던 건 이 개미가 무서워서였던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아, 지안이는 개미가 무섭구나. 그런데 개미는 사실 굉장히 지혜롭고 협동력이 뛰어난 착한 곤충이야 하면서 개미 책 그때 꺼내는 거야.
음, 음,
꺼내서 함께 개미의 생활에 대해서 알아봤거든. 그리고 나서 지안이가 개미는 무서운 곤충이 아니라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개미를 죽이지 않더라고. 근데 내가 만일에 그 상황에서 아이를 크게 야단쳤어 봐.
음,
아이가 개미만 생각하면 뭐가 떠오른다? 엄마에게 야단 들었었던 기억이 떠오른다.
음, 음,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화가 난다. 그래서 엄마가 보지 않을 때 밟을 수 있다는 거야. 오히려 생명의 존중 가치는 그들을 사랑해야지 생명을 존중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음, 맞지.
개미 몇 마리 죽이는 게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 아니거든.
음,
숲속에서 꽃을 꺾고 나무가지를 꺾는다고 하는 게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 아니거든.
음,
그런데 엄마들이 아이들이 꽃을 꺾는 것만으로도 생태계를 파괴한다고 잘못된 인지적인 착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
그렇지.
진짜 자연 파괴는 누가 하는지 아니? 그 4대강을 파헤치는 사람들이 진짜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야.
아,
그 강 밑에 사는 줄무늬 피라미의 모습을 만나본 사람들은 절대로 그 4대강을 파헤칠 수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그곳에 사는 생명들을 알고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우리처럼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산을 깎아내가지고 아파트 짓는 그 사람들을 보면 저 숲속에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살아가고 있는지를 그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행위를 하는 거야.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꽃을 꺾는다고 하는 게 자연 파괴의 행동은 아니다. 사랑하기 위해서는 스킨십 해야 되거든. 꽃을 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우리는 서로 사랑해. 사랑하면 어떻게 하고 싶어? 안고 싶고 만지고 싶고 손잡고 싶잖아. 아이들도 자연 속에서 마음껏 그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해줘야 돼. 자연을 파괴하는 거 절대로 아니다. 하지만 아파트 단지 안에 화단에 있는 꽃은 꺾으면 안 되는 게 맞아. 자, 그런데 엄마들이 숲속에서 꽃을 꺾게 하면 화단에 있는 꽃도 꺾을까 싶어서 못 꺾게 하시거든. 아이들을 얼마나 미숙한 존재로 보냐는 거야. 아이들은 충분히 하고 나면 멈출 줄도 알아. 아이가 숲속에서 마음껏 꽃을 꺾었는데 화단에서도 또 꺾으려고 할 때는 엄마가 아, 이거는 꺾으면 안 되는 거야. 경비 아저씨한테 혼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이가 멈출 수 있다고. 왜냐하면 이전에 누렸기 때문이야. 그리고 앞으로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야. 엄마들이 숲에 갔을 때 오늘은 어떤 놀이를 발견했는지 놀이 백과사전을 만드는 것도 재밌는 방법 중에 하나야. 엄마들도 숲이 처음일 거거든. 엄마들도 창의성을 발휘해라. 내 아이들에게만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남들이 사고하지 않는 새로운 사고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아이들에게만 요구할 것이 아니라 엄마부터가 한번 새로운 사고를 해보셔라. 자, 내가 몇 개만 놀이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솔가지만으로도 놀 수 있는 방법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어떤 놀이가 있을까? 솔가지들을 한 곳에 모아서 솔가지 언덕도 만들 수 있어. 그리고 앞에 산에 가면 두꺼운 잎이 있고 얇은 잎이 있어. 얇은 잎을 두 개 겹치잖아. 솔가지로 바느질을 할 수 있다. 우리 유치원 아이들 어떻게도 노는 아이들을 내가 본 적이 있냐면 나무와 나무 사이에 줄을 연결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우리는 아이들의 요구에 그저 따라가는 사람이어야 돼. 우리 어른들은 우리가 아이들보다 절대로 잘 놀 수 없어. 그래서 우리가 진짜 나무와 나무 사이에 털실을 연결시켜줬거든. 아이가 거기에서 솔가지를 이렇게 꼽는 거야. 이게 뭐였는지 알아?
뭐야?
엄마 아빠랑 같이 자가제면집에 가서 국수를 먹고 왔대. 그래서 국수를 말리는 거야. <laughs> 솔가지가 국수가 되는 거야. 그 솔가지들을 모아서 국수집을 열더라고. 그래서 옆에 있던 동생이 누나 국수 한 그릇요? 이렇게 했더니 이 누나가 네, 돈 내세요. 그랬더니 이 동생이 나 돈 없어. 아, 우리 집에 솔방울을 돈으로 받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 동생이 솔방울을 주우러 가는 거야. 이 안에서 또 놀이가 확장이 되는 게 보이지. 아, 오늘 엄마랑 같이 솔가지 국수 놀이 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이걸 뭐라고 생각한다? 업무라고 생각한다. 엄마가 노래의 주인공이 되어버리고 본인들은 끌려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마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엄마 혼자 재밌게 놀고 있어. 그럼 아이가 관심 가지거든. 엄마 뭐 해? 아, 엄마 지금 솔가지로 국수 만들고 있어. 비빔국수 한 그릇 비벼줄까?
하면서 흙을 탁 넣어서 비비는 거야. 그러면 아이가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자신의 놀이를 확장해 나갈 것이다.
음, 음,
엄마의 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모방을 하고 모방을 통해서 놀이를 확장해 나갈 때는 엄마들이 그때부터는 그 어떤 충고도 조언도 엄마의 평가도 그리고 엄마의 간섭도 일어나서는 안 돼.
음,
무조건 아이의 놀이를 부모가 따라가셔야 된다. 봄, 가을에는 자연물들이 정말 많거든.
음,
그래서 아이들이 소꿉놀이를 많이 해. 그래서 내가 제일 많이 해줬었던 게 집에 있는 주방용품들을 참 많이 챙겨서 올라갔었던 기억이 나. 그래서 우리 늘 이만한 가방을 챙겨 메고 올라갔잖아. 코팅이 다 벗겨진 후라이팬 그리고 주걱 들고 가서 아이가 자연물로 놀이를 하기도 했어.
음, 음, 음,
꼭 시중에 만들어진 소꿉놀이 장난감 가지고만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냄비 하나, 후라이팬 하나 챙겨가는 순간 그 숲에서의 놀이가 자연물 식당이 만들어지더라는 거야.
음, 그래, 맞지.
우리 철물점에서 3,000원 주고 빗자루 사서 숲에 올라가서 우리 청소했었던 것도 기억나?
어, 음, 음,
<laughs> 아, 이거 얼마나 재밌었는지 몰라. 바닥에 떨어져 있는 솔가지들을 본인이 청소를 하는 거야.
음,
그렇게 해서 모여진 솔가지를 가지고 또 언덕을 만들고.
음,
솔방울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거든.
음.
솔방울 가지고 어떤 놀이 할 수 있을까? 이거 다 엄마의 창의성이 문제야. 나는 사실 잘 놀았던 엄마라서 나 솔방울로 할 수 있는 놀이 한 100가지 만들어낼 수 있거든.
지안이하고 솔방울 야구.
솔방울 야구.
어,
아빠는 7점. 11점. 12점. 그리고 솔방울 하키, 솔방울 목걸이 만들기, 그리고 솔방울 수집하기.
음, 음,
내가 우리 친정엄마가 줬었던 이만한 소쿠리가 있었거든.
음,
한 번은 숲에 갈 때 그걸 들고 갔더니 지안이가 그 소쿠리 한가득 솔방울을 수집하더라고.
음, 맞지.
그것만으로도 너무 재밌는 놀이가 됐어.
재밌지.
그리고 봄이 되면 동백꽃이 정말 많이 떨어지잖아.
음,
그러면 지안이가 이런 나무가지를 찾아서 거기에 동백꽃을 꼽는 거야.
음,
그리고는 동백꽃 꼬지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맞아, 맞아.
지금 산에 가면 낙엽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어.
많지.
낙엽으로 가루도 만들면서 놀았어.
음,
그리고 이 시기 때 우리 지안이가 가장 많이 했었던 거, 빨주노초 파남보 자연물 찾기 놀이를 했어.
음,
그리고 나 가끔 남편 출장 가고 없을 때 지안이랑 나랑 둘이서만 산에 갈 때도 많았거든.
음,
그럼 그때는 지안이랑 입구에서부터 나무가지를 하나를 찾아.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멧돼지를 잡으러 다녔어. 실제로 우리 뒷산에 멧돼지 안 살거든.
음,
그런데 지안이에게, 지안아, 지금 이 시기 때 이 산에 멧돼지가 진짜 많대. 엄마랑 오늘 함께 멧돼지를 잡아서 멧돼지 구이를 해먹자.
<laughs>
이러면서 우리 지안이 출동하면 지안이가 뒤에서 자기도 출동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는 방금 전에 멧돼지를 봤대.
음,
엄마는 방금 전에 지나가는 거 봤대.
음,
그럼 그때부터 지안이가 대장이 되는 거야. 지안아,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지안이가 앞장서라. 그럼 우리가 함께 멧돼지를 잡기 위해서 한겨울에 멧돼지 탐험을 떠나는 거야.
음,
근데 그 이야기를 지안이가 아직도 한다.
음,
우리 7살 때 멧돼지 잡으러 탐험 떠났었던 거 기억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
맞아, 맞아.
아직도 기억하더라는 거야. 내가 우리 지안이랑 어떻게 놀았는지 지금 예시를 한 4-5개밖에 들지 않았잖아.
음,
그런데 사실 자연 속에서 어떻게 놀지에 대한 가능성은 100개, 1000개, 10,000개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맞지?
우리 아들은 솔가지로 이렇게 놀았지만 그대의 아이들이 어떻게 놀지 우리가 어떻게 예측할 수 있냐는 거야.
음,
우리 아들보다 훨씬 더 창의성을 발휘해서 더 잘 놀 수 있다는 거야.
음,
그렇다면 부모는 뭐만 해주면 된다? 판만 깔아주면 된다.
음,
아이들이 처음부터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무조건이야. 걸어 올라가는 15분을 힘들어 할 거야.
음,
그래서 다음번에 엄마가 숲에 가자고 하면 안 갈 거라고 말하는 거 너무 당연하거든.
음, 음,
왜냐하면 고생스러우니까. 그런데 매주 주말마다 같은 곳을 매번 가잖아.
음,
아이가 거기에서 반드시 놀이를 만들어낼 것이다. 즐거움을 찾기 시작할 것이다.
음,
그때부터 숲이 주는 교육의 배움적 가치는 다 그대 아이들의 것이다.
음,
오늘 이야기가 지금 너무 길어지고 있는데 나 이 이야기는 꼭 드리고 싶어. 나는 자연에서 부모 교육을 참 많이 배우거든.
음, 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남편 솔방울 씨앗을 만나본 적 있어. 우리가 솔방울만 보지 그 솔방울 사이사이에 씨앗을 발견해 본 적이 있냐고.
아니,
의외로 이거 모르는 엄마들 진짜 많다. 근데 솔방울을 하나하나 떼보잖아.
음, 음,
거기 밑에 솔방울 씨앗이 있거든. 솔방울 씨앗이 정말 이렇게 작아.
음, 음,
근데 솔방울 씨앗 밑에 뭐가 달려있는지 알아?
뭐가?
날개가 달려있어.
어,
파리의 날개 같은 날개가 달려있다고.
아, 진짜.
꼭 한번 탐색해 보셨으면 좋겠어.
어,
왜 솔방울의 씨앗에는 날개가 달려있을까?
왜 그렇지?
멀리 날아가라고.
음,
왜냐하면 엄마 소나무 밑에 아기 소나무가 싹을 틔우잖아.
음,
그럼 엄마의 그늘에 가려서 애가 큰 나무로 자라지 못한대.
음,
엄마의 그늘을 벗어나게 자랄 수가 없다고.
음.
그래서 내 새끼들이 나를 벗어나서 싹을 틔워야지 더 큰 나무로 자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본인의 씨앗에 날개를 달아서 나와 떨어진 멀리 멀리로 날려보낸대.
이야, 너무 철학적인데.
너무 철학적이지. 내가 그런 걸 자연 속에서 다 배운다니까.
어, 어,
비 온 다음날 숲에 가잖아.
어,
솔방울들이 이렇게 웅크리고 있거든.
어, 어.
이유가 뭔지 아니?
뭐야?
내 솔방울 씨앗들의 날개가 젖을까 봐 웅크리는 거야.
아,
그리고 나서 햇볕이 쨍쨍 내리쬐면 다시 펼쳐. 젖은 날개를 말리라고. 그래야지 내 씨앗들이 저기 멀리 멀리 떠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 나는 두 개가 다른 종인 줄 알았어.
같은 거야. 비 오면 우물이고 햇살이 뜨면 열어.
어, 어,
우리 부모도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 내 아이가 내가 가인보호하면서 키우고 내 품 안에서 키우고 이렇게 키우면 나보다 더 크게 자랄 수 없다는 거야.
너는 자라 내가 되겠지. 겨우 내가 되겠지. 그런데 내 아이를 나와 떠나보내잖아. 그 연습해야 돼. 나를 떠나보냈을 때 내 아이는 부모의 키를 넘어서는 소나무로 자랄 수 있다고. 이런 것도 자연이 다 가르쳐준다.
그러네요.
나는 자연은 나의 스승이야. 우리 지안이는 자연이 다 키웠어. 내가 키웠다기보다 자연은 나와 우리 지안이를 다 키워낸 것 같아. 같은 공간이지만 계절에 따라서 다른 놀이가 발현이 된다. 날씨에 따라서 다른 놀이가 발견된다. 그날 내가 어떤 자연물을 획득했냐에 따라서 다른 놀이가 발견된다. 어떤 친구와 어떤 무리와 함께 가냐에 따라서도 다른 놀이가 발현이 된다. 자연은 매번 같은 공간에서 다른 모양의 창의성을 발현할 수 있는 너무나 값진 선물을 우리 아이들에게 안겨줄 것이다. 믿어 의심치 않기를. 자연에서 아이들은 다 배울 것이다. 이럴 줄 알았어. 이야, 이야, 우리 있잖아. 딱 이한이 말고는 아무도 못하는 건데.